자, 라사니에 와서 세런이 컨디션이 좀 안 좋다 그래서 콜라를, 아, 콜라가 아니고 지금 콘, 아이스크림 콘을 먹으러 왔는데 물가가 갑자기 굉장히 비싸졌어요.
응?
아이스크림 콘 하나가 지금 오천 원이 돼갖고 <laughs> 오천 원짜리 호텔에서 파는 거니까 다 비싸졌지, 세런아.
왜 이렇게 비싸?
우리 저기 그냥 동네에서만 먹다가 엄청 비싸졌어. 아빠 조식보다 더 비싸. <laughs> 아이스크림 한 개가. 컨디션이 좀 어떻게 좀 회복이 된 것 같아, 세런아?
몰라.
어떻게 아이스크림 먹으니까? 응? 갑자기 좀 신이 조금 나는 것 같던데? 얼굴에 선크림을 좀 더 바르고 가야겠다.
근데 아직도 어지러워.
응.
그렇게 어지럽진 않은데
음.
나 어지러워.
음. 먹고 나면 괜찮아질 거야. 이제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회복하는 거지.
근데 전국도 가는
여기 아이스크림 가게가 수영장이 있어갖고 어, 장사가 굉장히 잘 될 걸로 보이고.
원래 어디 가는 길에 사는 게 있을 사람들이.
음. 아이스크림이 너무 비싼데 아빠가 새해 먹고 싶으면 언제든지 사줄게. 알았지? 내일부터는 마일로 올려오자.
아빠!
응.
아빠 이거 봐봐.
그렇게 먹는 게 훨씬 낫지, 안 흘리고.
응, 진짜다.
오, 참새 먹어. 참새 다 달려든다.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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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
먹으러 올 거다 이제. 한번 보자. 한번 먹으러 오는지 안 오는지. 참새 왔어 먹으러. 참새 먹고 있어 와서.
자, 다시 로비인가 뭔가 거기로 왔어요. 아이스크림을 먹.
빨리 시원한 물이나 한잔해. 이따 가면서 먹어 이거.
음. 어, 땀나. 아빠한테 카톡.
아빠한테 한번 카톡 한번 쳐봐.
나 머리가 왜 이래?
아빠 모, 모자 써서 그래.
인디안 같아. 인디안 같아.
인디안 머리야 이게? 자, 키즈존 와서 새로이 이제 당구 시작합니다. 음. 와우. 자,
어, 빵개. 예.
안 들어갈 것 같은데? 자, 어, 그쵸?
어.
꽝. 자, 이제 새론이가 라사리아 샹그릴라 수영장에 또 가고 싶어갖고,
다리가 지금 아빠 내 다리를 계속 정상적으로 이렇게 걸었, 이렇게 걸었잖아.
어,
그러면은 안 아프고, 근데 정상적으로 걸어도 안 아프다.
해가 이제 다섯 시가 좀 넘어가야지 좀 떨어지기 때문에 해지는 시각은 여섯 시 반 정도인데 지금 수영을 하는 게 다섯 시 넘어서 딱 좋아요.
아빠 나 일곱 시까지 놀 거야.
벌써 수영을 시작하고 있어요. 와, 너 깊어져 여기. 일 점 사야.
다 발이 안 닿아.
수영해.
미안해.
새론이는 이제 슬라이드를 타러 이동했고, 음, 애들이 놀기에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뭐, 자, 인새론 지금 튜브 타고서 그냥 뭐 천국에서 놀고 있는 것처럼 이러고 있네요.
아, 진짜 내 몸, 내 몸을 밀어. 아빠가 아빠를 찍으라서 찍는 중이에요. 오늘 멋진 척 하네. 가자. <laughs>
예, 아침이 되자마자 인새론 또 수영하러 가고 있습니다. 왼쪽으로. 아, 오른쪽으로 가자. 어차피 똑같대. 자, 준비 운동하고 들어가. 자, 인새론 지금 여유 있게 지금 혼자 수영장 전세 내고 아주 여유가 있어요. 어때, 좋아?
좋아.
그냥 뭐 수영장을 다 전세 내고 그냥 가지고 있네요.
개구리 점프. 이거는 춤이 아니야.
그럼 뭔데?
물자고 치는 거야.
빨리. 네네네네네네. 네네네네네.
안녕. 나 보여? 이제 키즈룸을 갈 겁니다. 저는 세상에서 가장 싫어하는 공부를 하고 있고요.